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그죠? 음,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오픈을 하나 더 했잖아요. 지금 한 아직 한 달까지는 안 됐거든요. 이래저래 정신없이 지금 보내고 있어요. 생림 행운점이거든요. 이래저래 정신없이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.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. 어, 제가 우리 가게에 남들 매장하고 차별화된 곳이 하나 있어요. 그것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켰습니다. 이제 자주자주 이제 할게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나가시면, 잠시만요. 네, 요렇게 저희 가게에 요 캐노피 천막이라고 하죠. 요런 게 있습니다. 밖에 테이블에는 파라솔이 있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캐노피 천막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괜찮죠? 여기에 지에스 오뎅도 하고 라면도 끓이고 치킨도 튀겨드립니다. 예, 여긴 어디? 지에스 이십오 또 오세요. 감사합니다. 붙여놨죠? 예, 요렇게 손님 오셨네요. 음, 손님이 오셔가지고 끊겼어요. 네, 요렇게 안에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어디? 지에스 이십오 생림행운 또 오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붙여놨어요. 오늘은 날씨가 조금 더웠어요. 더워서 그런지 아까 전에 안에 들어갔을 땐 좀 덥더라고요. 좀 더운데 저녁에는 저기 조명도 들어오거든요. 조명도 하나 달아놔가지고 포근하게 음, 있을 수 있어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제 밤에는 저 이제 펼쳐진 날개가 중간으로 모이겠죠? 음. 돈 좀 썼습니다. 네, 그동안에 제가 오픈한다고 또 여름 난다고 자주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이제 정신 똑바로 챙기고 정신 차려서 유튜브도 자주 올리고 소식도 전하겠습니다. 네, 저희 매장 좋거든요. 이래저래 다니시다가 지나간 일 있으면은 들러가지고 저 천막 안에서 오뎅도 먹고 라면도 먹고 커피도 드시고 먹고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또 올게요. 감사합니다.